지금 이제 뭐 국민의힘 얘기를 조금 해주셔가지고 요 얘기도 좀 저희가 덧붙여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음, 음,
특검에서 이제 그 한동훈 대표를 계속해가지고 지금 법원으로 부르기 위해 가지고 애를 쓰고 있는데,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일단 폐문 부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서류 자체를 이제 그 전달을 안 받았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제 증언으로 안 가도 되는 것인데, 특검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법원에다가 특별 송달까지 요청했다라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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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특별 송달이 뭔지를 보니까 법원에서 발송하는 소송 관련 서류 등 중요한 우편물을 일반 우편과는 다르게 야간에 특별한 시간에 송달하고 송달 사실을 증명하는 제도라고 하는데, 뭐 특별 송달을 요청했다라 그래가지고 반드시 또 이게 법원이 받아들일 필요도 없고 받아들인다 해도 꼭 뭐 증인으로 나갈 필요는 없는 거죠.
뭐 그렇죠.
네.
일단은 지금 야간이든 뭐든 주소지 없는데 본인이 <laughs> 지금 어디 계신지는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어허. 네네네.
그런 상황이어서 일단 중요한 건 왜 자꾸 한동훈 전 대표한테 오라고 하느냐.
음. 음.
그 부분에 대한 우리가 판단의 기준을 좀 말씀드려야 할 걸로 보여요.
네. 음.
왜 안 나가? 이렇게만 하면은 나가는 게 뭐 이렇게 어려워? 나가서 좀 얘기해 좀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네네.
이 한동훈 전 대표가 나가냐, 특검에 나가냐 안 나가냐는 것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오해 소지를 만들어서 정치적으로 악용, 이용이 아니라 악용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깐요. 음.
악용하려는 시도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깐요.
그것까지도 없이 정말 나가야 할 이유만 딱 남기려면은 특검이 순서를 제대로 선정을 해서 수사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음음. 그렇죠.
한동훈 전 대표에게 들을 거는 이게 맞아요라는 거 확인하는 것밖에 없을 거예요.
음음.
책에 다 써있고 다큐멘터리에 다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증명력을 더 확대하기 위해서는 진짜 사람이 와서 물어보는 거 형식적이지만 이거 맞죠?
음. 음.
책에 써있는 거 맞죠? 이거 맞죠? 이거 맞죠? 추가적으로 책에 없는데 요거 맞죠? 요렇게 물어볼 수 있는 필요성을 특검이 느낀다는 건데, 오케이.
음.
그러면 이거 말고 이건 어느 정도 있잖아.
네.
이 사실관계를 들은 거나 마찬가지잖아.
네.
내용은.
예.
다른 사람, 특검에서 근처도 안 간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걸로 우리는 보는데 보도조차 안 돼 있는 거를 특검에서 먼저 하라는 거예요.
음. 어허. 그러니깐요, 순서가.
근데 그게 대부분 다 민주당 계열이잖아. 자, 김민석 총리는 어떻게 알았냐.
그렇죠. 어떻게 알았으며.
다시 반복합니다.
음.
왜 계엄 당일에는 10시부터 감기약 먹고 주무셨다는데 정말 그랬느냐.
음음.
의문이 있잖아요.
음음.
민주당이 만약 우리 당 사람이었으면 요분이 김민석 뭐라고 하겠어. GPS라도 뭐 그때 도망간 거 아니냐 분명히 그랬을 거야.
그렇죠.
근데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음.
지금 현직 총리니까 얼마나 좋아.
음음.
특검 가서 본인이 나는 어디서 들었고 내가 보기에는 이런 정도로 확신 있기 때문에 내가 얘기를 한 거다. 아, 이게 또 이런 게 있었네. 뭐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음음. 그렇죠.
김어준 씨는 뭐 외국 뭐 대사관 쪽에서 들었다 하면서 뭐 자기 관련한 얘기를 했잖아. 국회 나와서 얘기하고.
네네. 네네.
더 정확히 특검 가서 얘기하라고.
그러니깐요. 자기는 무슨 뭐 총살 대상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뭐 그런 얘기를 도대체 어디서 들었냐는 거야.
음.
어? 뭐 자기 건물 충정로 건물 단전 단수까지 얘기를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러니깐요. 음.
그것도 어떻게 들었냐? 그러면 보도된 거보다 훨씬 더 세세한 걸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자기 뭐 덜덜 떨었다며.
그러니깐요.
굉장히 그러면은 상세한 걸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냥 야, 너 잡으러 온대 이거랑 야, 단전단수하고 너를 몇 명이 어떻게 해서 케이블 타이 들고 뭐 들고 온대.
그러니깐요. 오.
이건 다르지.
어허. 그렇죠.
예를 들자면. 그 얘기를 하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얘기를 지금 이제 특검이 불러가지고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거는 안 하고 계속해가지고 한동훈 대표만 이렇게 불러내려고 하는 이게 정치적으로 쓰일 수밖에 없는 게 벌써부터 국민의힘 패널로 나가는 사람들 중에는 한동훈 대표가 안 나가는 이유가 피의자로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피의자 아니에요. 왜 피의자 뭘 잘못했다고 피의자.
네. 피의자로 전환이 될까 두려워가지고 안 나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도 하는데.
피의자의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의심을 받는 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의심을 받는 자. 뭘 의심을 받아?
그렇죠. 참고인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피해자지.
네. 피해자죠, 사실상.
피해자 발음이 잘못된 거 아니야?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김대식 의원은 한동훈 전 대표가 한 번은 나가서 충분한 해명과 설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한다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김대식 의원 관련한 댓글이 많이 올라왔었죠.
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말씀 안 드렸는데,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김대식 의원이 8분 그 국회 안에 계셨던 분들,
중에 한 명이죠, 또.
그러면서 표결을 안 한 8명 중에 한 분이에요.
그렇죠. 네, 영상도 그게 또 있더라고요.
그 의원님도 <laughs> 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질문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네.
본인 얘기는 그거잖아요. 우리 원대실에서 그냥 유튜브로 밖에 상황 보고 있었다.
네네.
그래요? 그걸 특검 가서 얘기하시면 되겠네.
그러니까요.
그게 먼저 아닌가?
어허.
그렇잖아요.
원내대표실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약간 뭐 특검에 안 나가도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튜브 통해서 그냥 생중계 현장만 보고 있었다. 그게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행동은 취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될 소지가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네, 본인은 근데 표결을 안 했거든요. 국회에 있으시면서도.
한 대표는 그 얘기를 본인 행동을 책까지 낸 사람인데 왜 나가야 돼? 그러면 그 논리라면 김대식 의원은 책 내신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다큐멘터리 찍으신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는 거기서 유튜브밖에 안 봤기 때문에 안 나가.
그렇죠. 그렇죠.
이건 자기 얘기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얘기를 할 때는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김대식 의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예전에 초반에 보였던 거는 좀 합리적인 모습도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 계엄에 대해 가지고는 완전히 좀 약간 한쪽에 쏠린 듯한 모습이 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상황이 여러 가지 혼재돼 있고 입장도 다 다르고 같은 장소에 있었어도 서로 생각이 다 다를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근데 김대식 의원 입장에서는 질문이 이렇게 나오면 한동훈 대표 나가야 되냐라고 했으면 생각을 많이 하시고 답변을 하셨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음. 아, 편하게 그냥.
그냥 <laughs> 라디오 나와서 하신 거 아니에요.
어허. 네네네.
예.
야, 그래서 지금 김대식 의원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니 본인부터 나가서 조사를 받아야지 왜 한동훈 보고 가라고 하냐 이런 반응이 지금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럴 수밖에 없죠.
이해가 안 가요.
참 이해가 안 가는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특검이 그러면 이거는 끝까지 한동훈 대표를 물고 늘어질까요? 이 정도 됐으면은.
그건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특검이 한동훈 대표에게 저렇게 매달리는 이유가 정말 수사를 할 게 더 이상 뭐가 없어서 한 대표한테 결정적인 걸 좀 들어보려고 제발 좀 나와주세요라는 건지 뭐 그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 어허. 네네.
지금 보면요, 내란 특검이 생각보다 뭐라고 할까요?
음흠.
수사 성과가 없어요.
아, 내란 특검은.
예, 지금 뭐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 이제 파견된 검사가 60명, 그리고 김건희 특검이 40명, 해병대 특검에 20명이잖아요.
네네. 음흠.
그다음 그 밑에 뭐 수사관들까지 하면 어마어마한 인원들이잖아요. 근데 다 지금 검찰개혁 저거 법안 통과되는 통과가 아직 안 됐나?
네네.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음흠.
그 내용 보고 이제 다 의욕을 잃었다는 거야. 자기들도 내가 중수청으로 가야 되냐, 공소청에 남아야 되냐.
아하. 생각해보니까 좀 그러네요.
예, 그래갖고 지금 뭐 태업을 한다는 둥 많은 얘기들이 나와.
어허.
그리고 지금 조은석 특검 생리를 뽑는다는 그분, 일명 나쁜 한동훈, 이분도 그냥 아, 나 그냥 빨리 하고 감사원장이나 빨리 가야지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어허. 네네네. 네네네. 아, 그런 분조차도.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저는 들은 거를 전달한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대로 굴러가는 게 맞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어허. 약간 특검 자체가 좀 힘이 많이 빠진 느낌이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진짜로 뭐가 없어가지고 뭘 좀 수사를 뭐 어떻게 하는 게 뭐 없다 보니 한동훈 대표가 좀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또 얘기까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로 한동훈 대표 안 나오면 진짜 우리 뭐 없다라고 해서 정말 그래서 매달리는 건지 스토킹을 하는 건지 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데서는 조은석 특검은 지금 생각보다 지금 성과가 없고 애초부터 방향을 잘못 잡았다는 말이 있어요.
음흠. 어. 어허. 네네. 음흠. 음흠. 아하.
처음에 요 내란 관련한 거는 그 서울 고법의 특별 고법원 고검 장을 하여튼 박세영 검사라는 사람이 이걸 굉장히 세게 해가지고 돌렸단 말이에요.
음. 음흠.
그래서 이미 어느 정도 다 돼 있는 상태에서 특검이 받았을 때는 그러면 이게 내란 특검을 더 확대하기 위해서 외환, 그러니까 드론 평야에 날리고 여기에 특정해서 더 파보다가 이게 벽에 부딪힌 거거든.
음흠. 아하. 길을 잘못 들었네요.
이거 이산이 아닌가 해서 다시 온 거거든. 그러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갔고 포인트를 놓쳐서 부랴부랴 하던 거가 이제 여기까지 온 건데 지금 피로감이 좀 많이 있다.
어허허. 네네. 음흠. 아하. 약간 좀 수사 능력에 대해서도 좀 의문이 뭐 좀 많이 드는 상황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런 우왕좌왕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